육십 세 이후 식습관에 대한 아무도 말해주지 않은 경고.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연 할아버지입니다. 칠십 년 가까이 의사로 살아오며 여러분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겉보기엔 별 문제 없어 보여도 조용히 몸을 망가뜨리는 노년기 식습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엔 뭐 먹어도 다 똑같지라고 말씀하시지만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도 달라져요. 예전엔 괜찮았던 음식이 지금은 몸속에서 조용히 병을 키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팔 세의 리아 할머니가 생각납니다. 겉으로 보기엔 정정하셨지만 매일 아침 단차와 흰쌀밥을 챙겨 드셨죠. 그러던 어느 날 다리에 난 상처가 낫지 않아 병원에 오셨고 검사 결과는 당뇨병 합병증이었습니다. 다행히 치료는 잘 되었지만 이 사건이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건 바로 육십 세 이상이라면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식습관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습관 일. 고혈당지수 지아이가 높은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것, 흰 쌀밥, 흰 밀가루, 흰 식빵. 이 모든 것들은 혈당을 순식간에 높여버립니다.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내보내죠. 문제는 육십 세가 넘으면 이 인슐린을 만드는 능력 자체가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는 겁니다. 즉, 젊을 땐 감당하던 음식을 지금 먹으면 몸이 감당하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그럼 대안은 뭘까요? 현미, 귀리, 고구마 같은 복합 탄수화물이 정답입니다. 여기에 닭가슴살이나 계란 같은 단백질을 곁들이면 금상첨화죠. 이 조합은 혈당을 서서히 올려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육십칠 세의 박씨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매일 흰쌀밥과 단 음료를 드셨는데 당화혈색소가 무려 십 퍼센트에 달했어요. 식단을 바꾼 지 육 개월 만에 칠 퍼센트로 떨어졌고 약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렇게 간단한 변화로 몸이 이렇게 가벼워질 줄 몰랐어요. 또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혈당 지수가 낮은 곡물을 섭취한 사람은 장내 미생물 환경도 개선된다고 합니다. 건강한 장내 환경은 단순히 소화뿐 아니라 면역력, 염증 감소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 이야기에서 도움을 받으셨다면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우리가 건강 음료라고 착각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간식, 그 은밀한 함정. 우리는 흔히 간식은 조금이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 중 혈당이 조절되지 않는 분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바로 간식 습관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절미, 떡, 바나나, 포도 같은 음식들이 있는데요. 물론 이런 음식들이 영양소도 있고 입에도 잘 맞죠. 하지만 문제는 혈당 지수입니다. 인절미의 혈당 지수는 무려 구십삼, 바나나는 육십일, 포도는 오십구. 이 숫자들이 의미하는 건 아주 빠르게 혈당을 올린다는 겁니다. 칠십 세의 수림 할머니 사례를 떠올려 봅니다. 과일은 건강식이지요. 라며 매일 오후 간식으로 포도와 바나나를 드셨죠. 그런데 혈당이 안정되지 않고 결국 망막병증이 빠르게 진행되어 시력까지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당화혈색소 수치도 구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권하는 스마트 간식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함께 있는 간식, 삶은 달걀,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채소 스틱 간식, 당근이나 오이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는 혈당을 억제하고 입도 즐겁게 해줍니다. 과일은 식후 소량만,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저당 과일을 식후에 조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박수님은 간식을 이 방식으로 바꾸고 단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팔 점 일 퍼센트로 낮아졌고 망막병증도 더 이상 악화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이젠 간식이 더 이상 죄책감이 아니라 즐거움이 되었어요 라고 하시던 말씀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런 간단한 변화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믿기 어려우시다면 오늘 한 번만 실천해 보세요. 잠시 쉬었다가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고 있는 위험한 식사 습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이 글을 보시는 당신도 아마 한 번쯤은 해보셨을지도 몰라요. 국물과 함께하는 식사, 그 은근한 함정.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된장찌개나 설렁탕에 밥을 말아 드시는 걸 좋아하시죠. 저도 어릴 적 할머니가 그렇게 드시는 걸 자주 봤어요. 그런데 이 익숙한 식습관이 당뇨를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걸 아셨나요?
칠십 세 이상 당뇨 환자들의 식사 패턴을 분석해 보면 국밥이나 찌개밥처럼 국물에 밥을 말아 한 번에 후루룩 넘기는 습관이 흔히 보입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고요? 첫째, 씹지 않고 빠르게 삼키면 음식이 위장으로 빠르게 들어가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우리 몸은 충분히 씹을 때 인슐린 분비를 도와주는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말아먹는 식사는 이 과정을 무시하게 만들어요. 둘째, 국물에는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숨어 있습니다. 된장찌개 한 그릇엔 하루 권장 나트륨의 팔십 퍼센트가 들어있고 설렁탕은 포화지방 함량도 높습니다. 이런 식습관은 당뇨뿐만 아니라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까지 악화시킬 수 있어요. 제가 진료했던 칠십사 세의 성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설렁탕을 밥에 말아 드셨습니다. 그는 씹기 귀찮고 이게 제일 속 편해요 라고 하셨죠. 하지만 혈당 변동이 너무 커서 항상 피로감에 시달렸고 혈압도 자주 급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한 방법은 다음과 같아요. 밥은 국물에 말지 말고 따로 씹어 먹기. 꼭꼭 씹는 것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최소 십 번 이상 씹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국물은 두세 숟가락만, 찌개나 탕을 드실 땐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반찬은 나물, 채소 중심으로 구성. 나물이나 생채소 반찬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영양 균형도 맞춰줘요. 이런 방법을 통해 성호 어르신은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 수치를 칠 점 구 퍼센트에서 육 점 팔 퍼센트로 낮췄고 식후 피로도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이젠 밥 먹고 나면 개운하고 하루가 덜 무거워요 라고 웃으시던 모습이 기억에 남습니다. 당장 밥을 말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단순한 변화가 인생을 가볍게 바꿉니다. 다음엔 많은 어르신들이 종종 놓치고 있는 하루의 마무리에 대한 건강 습관을 함께 나눌 거예요. 어쩌면 지금 당신도 이 습관을 반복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야식, 조용한 혈당의 적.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 늦게 간식을 드시거나 식사를 하시는 습관이 있죠. 잠이 안 와서 뭐라도 먹어야겠다. 티비 보면서 뭔가 허전하니까 과일이나 과자를 조금, 이런 마음 저도 너무 이해해요. 그런데 이런 습관이 당뇨 관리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아신다면 오늘부터는 조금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우리 몸은 생체 리듬에 따라 인슐린의 민감도가 달라집니다. 오전과 낮에는 인슐린이 비교적 잘 작용하지만 밤이 되면 그 민감도가 뚝 떨어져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혈당이 더 높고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됩니다. 제 환자 중 칠십육 세이신 미자 어르신은 매일 밤 견과류 한 줌, 바나나 하나 정도를 드셨습니다. 많지 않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아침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는 거예요. 원인을 찾다 보니 이 야식이 문제였던 겁니다. 밤에 먹은 음식은 수면 중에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고혈당 상태로 오래 유지되면서 몸에 부담을 줍니다. 더 큰 문제는 새벽 현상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흔한 이 현상은 새벽에 혈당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생리적 변화예요. 그런데 늦은 식사나 간식이 이 변화를 더 악화시킵니다. 결국 아침 공복 혈당이 높게 나오고 하루 전체 혈당 패턴이 불안정해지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입니다. 저녁 식사는 늦어도 잠자기 세 시간 전에는 마치기 가능하면 오후 육 분 칠 시 사이에 식사를 마치고 이후에는 물이나 무가당 차만 드세요. 단백질 위주의 가볍고 소화 잘 되는 저녁 식사, 생선, 두부, 닭가슴살 등으로 구성된 저녁은 혈당 부담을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줍니다. 야식 생각이 날 땐 따뜻한 허브차와 가벼운 스트레칭. 실제로 미자 어르신도 이 방법으로 밤에 먹는 습관을 줄였고 이 개월 만에 아침 혈당이 백오십 대에서 백십 대로 안정됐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에요. 우리 몸은 리듬에 맞춰 움직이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에 먹고 충분히 소화하고 자는 습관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혹시 오늘도 밤에 뭔가 드실 계획이셨나요? 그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내일 아침 훨씬 가볍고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함께 알아본 다섯 가지 식사 습관의 변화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느껴지시죠? 다음엔 이 모든 습관을 쉽게 실천에 옮길 수 있는 하루 루틴 전략을 나눌 거예요. 작지만 강력한 습관으로 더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여정을 함께 해요. 야식, 조용한 혈당에 적 많은 어르신들이 저녁 늦게 간식을 드시거나 식사를 하시는 습관이 있죠. 잠이 안 와서 뭐라도 먹어야겠다. 티비 보면서 뭔가 허전하니까 과일이나 과자를 조금.
이런 마음 저도 너무 이해해요. 그런데 이런 습관이 당뇨 관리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아신다면 오늘부터는 조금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우리 몸은 생체 리듬에 따라 인슐린의 민감도가 달라집니다. 오전과 낮에는 인슐린이 비교적 잘 작용하지만 밤이 되면 그 민감도가 뚝 떨어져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혈당이 더 높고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됩니다. 제 환자 중 칠십육 세이신 미자 어르신은 매일 밤 견과류 한 줌, 바나나 하나 정도를 드셨습니다. 많지 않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아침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는 거예요. 원인을 찾다 보니 이 야식이 문제였던 겁니다. 밤에 먹은 음식은 수면 중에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고혈당 상태로 오래 유지되면서 몸에 부담을 줍니다. 더 큰 문제는 새벽 현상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흔한 이 현상은 새벽에 혈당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생리적 변화예요. 그런데 늦은 식사나 간식이 이 변화를 더 악화시킵니다. 결국 아침 공복 혈당이 높게 나오고 하루 전체 혈당 패턴이 불안정해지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입니다. 저녁 식사는 늦어도 잠자기 세 시간 전에는 마치기 가능하면 오후 육 시에서 칠 시 사이에 식사를 마치고 이후에는 물이나 무가당 차만 드세요. 단백질 위주의 가볍고 소화 잘 되는 저녁 식사, 생선, 두부, 닭가슴살 등으로 구성된 저녁은 혈당 부담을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줍니다. 야식 생각이 날 땐 따뜻한 허브차와 가벼운 스트레칭. 실제로 미자 어르신도 이 방법으로 밤에 먹는 습관을 줄였고 이 개월 만에 아침 혈당이 백오십 대에서 백십 대로 안정됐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에요. 우리 몸은 리듬에 맞춰 움직이기 때문에 일정한 시간에 먹고 충분히 소화하고 자는 습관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줍니다. 혹시 오늘도 밤에 뭔가 드실 계획이셨나요? 그 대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내일 아침 훨씬 가볍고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함께 알아본 다섯 가지 식사 습관의 변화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느껴지시죠? 다음엔 이 모든 습관을 쉽게 실천에 옮길 수 있는 하루 루틴 전략을 나눌 거예요. 작지만 강력한 습관으로 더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는 여정을 함께 해요.
하루 루틴으로 완성하는 것. 이제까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봤던 시기, 스승의 바람, 정말 작은 변화에서 시작하여 큰 결과를 내오지 않았나요? 여러분의 삶에 지속성 있게 적용될 수 있는 다양한 시기 변화의 역할을 시작하기 위해 요즘 제가 추천하는 수용 가능한 루틴 전략을 공유할 것이에요. 여름은 도움되는 날로 가는 시작 만들기. 하루 루틴은 시간을 내 사상에 맞춰 구축하는 것이 중요해요. 요즘 가장 많이 설계하는 방법은 요일 등록제입니다. 보통 한 주간을 두고 위치가 중요한 시기 구조를 정해내요. 월요일, 저렴맛 식사 정리. 화요일, 약간 건강한 간식 관리. 수요일, 시간대변, 우선 조정. 목요일, 적용 자세 방식. 금요일, 노트리어, 용사 제공. 토요일, 수정 방식 재확정. 일요일, 허용적 반응과 자기 학습. 이렇게 일주일 가정된 루티가 있으면 만약 어느 하루가 조금 빠비지더라도 다음 날 잘 바꾼 행동을 수정할 수 있어요. 이것이 반복이 되면 항상 어둠한 행동법이 합니다. 하루 십오 분 내에 지키는 구조가 자세로 변화를 내오게 해요. 구동하시지 않았다면 이제는 노트리어의 관문을 위해 바로 신청해 보세요. 마음을 내고 바꾼 시작, 그 작은 움직임이 오늘 여러분의 생활을 바꾼다는 명확한 신호가 있어요. 나와 함께 가보시겠죠? 마무리됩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